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반갑습니다. 굉장히 춥죠? 이렇게 이제 한겨울로 접어드는 계절에는 우거지 시래기국이 제격이니까 오늘 우거지 시래기국 시원하게 끓여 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먼저 육수부터 내줄게요. 멸치하고 건새우하고 다시마입니다. 좀 진하게 우려내기 위해서 두 팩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우거지는 껍질이 조금 질겨서 껍질을 조금 벗겨주는 게 좋거든요. 섬유질이 많기는 해도 꺽꺽 씹히는 것 때문에 싫어하는 분들은 이렇게 껍질을 잘 벗겨주세요. 이렇게 벗기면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벗겨줍니다. 껍질 벗긴 우거지를 듬성듬성 이렇게 썰어주세요. 썰은 우거지 무를 조금 삐져서 옆에 같이 둡니다. 무를 이렇게 다 삐져주세요. 대파 한 뿌리 썰어줍니다. 어슷썰기 해주세요. 또 홍고추하고 청양고추 송송 썰어줍니다. 우거지 밑간 해줄게요. 우거지에 마늘 한 스푼하고 된장 크게 2스푼하고 넣고 조물조물해서 밑간을 해줍니다. 밑간을 해주세요. 육수가 진하게 우러났습니다. 여기에 무 먼저 넣어줄게요. 무는 딱딱하기 때문에 먼저 넣어주고요. 다 건져내줍니다. 여기에 우거지 밑간 한 거 다 넣어주세요.
이렇게 해서 푹 끓여줍니다. 우거지하고 무가 푹 익으면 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은 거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끓여주세요. 한 소끔 끓기 시작하면 마지막으로 표고버섯가루 한 스푼하고 들깨가루 듬뿍 2스푼 넣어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시원하면서도 칼칼하고 보양식인 시래기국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양으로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